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제가 표시하고 있는 흑 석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그냥 이렇게 치받아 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치받게 되면요, 백이 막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젖혀와야 되는데 백이 연결하는 순간 흑도 연결하게 되면 이것은 보나마나 흑의 활로가 적어서 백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만히 이렇게 치받아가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마도 이곳부터 젖혀가는 수를 또다시 생각하셨을 거예요. 자, 이 수가 정답이 맞는데요. 하지만 정답 첫 수를 맞췄다고 해서 이 문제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막아왔을 때 여기서가 아주 중요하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차단하기가 쉽거든요. 자, 이곳으로 흑이 차단을 하면 백이 막아요. 그럼 여기가 끊어지면 안 되니까 흑 입장에서도 여기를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백이 가만히 일선을 타고 넘어가면 단수 치는 수까지는 기분이 아주 좋죠. 그런데 백돌이 단수당해서 여길 연결했을 때 흑도 결국엔 여길 연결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지금처럼 수상전에 돌입을 하게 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으로 뻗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떠한 수를 또 생각하셔야 되냐면요. 지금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이 문제에 또다시 좋은 정답 자리가 되는데요. 자, 이곳을 두었다. 그러면 백 입장에선 당연히 이곳을 끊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흑도 이런 식으로 돌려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어떠한 수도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여기까지 연결하는 수까지 여러분들이 발견하셔야 되고요. 백이 지금처럼 이곳으로 단수 쳤을 때 이때가 비로소 중요합니다. 그냥 여기서부터 마구잡이 단수를 치게 되면 더 이상 흑돌은 살아갈 가능성이 없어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흑에게 엄청나게 좋은 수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일선으로 내려 빠지는 이 수를 꼭 발견하셔야 돼요. 그러면 백이 이렇게 연결하는 수는 흑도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오히려 잡히고 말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일단은 여기까지 단수를 쳐야 돼요. 그러면 흑이 지금은 여기 있는 백돌을 단수를 칩니다. 그럼 백이 여길 잡았을 때 여기서 중요하죠. 그냥 단수 치면 어떠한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어떠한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바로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아주 좋은데요. 백은 지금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 한 점 잡아야 돼요. 그럼 뒤에서 단수, 만약에 백이 이곳까지 연결을 했다. 그러면 흑이 여길 젖혀가고요. 백이 이렇게 끊으면 지금처럼 단수를 치게 돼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게 되는데요. 자, 지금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이런 식으로 뻗어둬야 돼요. 그러면 흑이 이렇게 잡게 돼요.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이번 문제의 정답, 그 첫 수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젖혀가는 수였고요. 백이 이렇게 막았을 때 여기서가 중요하죠, 여러분. 이렇게 두시기 쉬운데 이것은 백이 이렇게 타고 넘어가는 수순이 있어서요. 오히려 흑돌이 먼저 잡힌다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에겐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한 번 더 젖혀가는 수가 좋고요. 백은 지금 이곳으로 끊어갈 수 없는, 끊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흑도 연결하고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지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단수 치시면 안 되죠. 이거 어떠한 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흑은 지금 이 장면에서 일선까지 내려 빠지고요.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곳에서 끊어가는 수, 백이 잡았을 때 여러분 이렇게 먹여치기를 하면 지금 이렇게 단수를 쳐서 백이 연결하면 이렇게 젖히는 순간 여러분 이러한 형태를 변삼수 또는 석탑조이기라고 하겠는데요. 자, 그러한 멋진 수순을 통해서 흑을 살릴 수 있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있는 백 석점을 버리고 이렇게 두는 것이 백 입장에선 최선의 수순이라는 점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